네, 반갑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수학을 가르치는 김종수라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빨간 책자에 있는 속지를 봐주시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시간이 짧아서 제가 제 자랑을 많이 하고 싶은데 전혀 하지 못하고 이제 유용한 정보를 드리는 데에 집중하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말씀드릴 것은 저는 이제 앞전에 최근에 설명회를 했는데 이제 저는 설명회를 여러 번 들어주신 어머니들이 계시고 해가지고 같은 내용을 반복을 하지를 못해요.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거랑 겹치는 것도 있는데 이제 오늘은 좀 다른 얘기를 많이 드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제 보시면은 첫 번째로는 이제 우리가 해야 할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해야 할 것이라고 하면은 이제 당장 겨울방학에 우리가 해야 할 것인데 지난번 설명회에서도 이런 얘기를 드렸어요. 이제 우리가 눈앞에 놓였다고 해가지고 다 집어넣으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애가 수원도 해야 되고 수투도 해야 되고 미적도 해야 되고 확통도 해야 되니까 다 시켜야지, 이건 절대 아니고 우리 애가 해야 되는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부터 생각하실 거가 중학교 때까지는 우리 애에게 선행을 시키는 것이 너 경험을 쌓아라, 너 경험을 쌓아라인데 이제 지금부터 그렇게 들어가시면 이제 진짜로 올림픽 정신으로 고등학교로 보내게 돼요. 이제 참가의 의미를 두고 뭐, 허허 수고했어, 수고했어, 우리 아들 잘했어, 우리 딸 잘했어. 그러니까 결과가 있어야 돼요. 결과로 돌아오는 공부를 하셔야 되고 그 결과로 돌아오는 공부의 핵심은 이제 사실은 이제 멀게 바라봤을 때 우리 아이가 결국에는 이제 정시 또는 수능이라는 걸 향해서 달려가는 스케줄인데 수능 수학의 핵심은 수원 수투예요. 이건 명백한 사실입니다. 수능 수학의 핵심은 수원 수투다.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고 뭐 미적도 사실은 본질이 아니고 수능에서 수원 수투가 핵심이고 수원 수투가 무조건 변별이에요. 무조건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올해의 트렌드는 뭐 어떻게 되었냐면은 사실은 예전부터 계속 그래왔고 올해 두드러진 특징이 이 내용은 사실은 수상화예요. 예, 수상화를 연계해가지고 실제로 껍데기는 수원이지만 문제를 뜯어놓고 보면은 계산량의 80%가 수상화로 이루어진 문제들을 출제하다 보니까 1학년을 잘 못 보내고 2학년 때부터 정신을 차린 아이들이 정신을 못 차려요. 이제 뭐지 이게? 다시 수상화를 풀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요. 그 간극을 메울 수가 없는 지경이 되어가지고 이게 변별이에요. 이게 올해의 변별 트렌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거 추세가 계속 이어질 것 같고 이제 킬러 문제를 배제한다라는 취지하에서 낸 게 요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고1, 고2, 고3을 내신 수준에 맞춰가지고 적절히 뭐 1, 2, 3등급 내에서 제대로 소화를 과정을 한 아이들은 문제에 킬러가 없네 하는데 1학년을 잘 못 보낸 아이들은 모든 문제가 킬러예요.
한 페이지 넘기고 나서부터 다 킬러예요. 다 킬러. 그러니까 사방에서 총알이 날아오는 거예요. 피할 수가 없어. 피할 수가 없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이제 고3이 끝나가는 거거든요. 지금 고3 애들은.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갑작스러운 트렌드 변화지만 우리에게는 이미 선배들이 이렇게 앞에서 총알을 맞고 있는 걸 보니 대비를 해야겠죠. 앞으로 계속 이런 추세가 이어진다는 가정하에 우리는 사실은 공부의 초점을 어떻게 두냐면 1학년을 잘 보내야 돼요. 무조건 1학년을 잘 보내야 돼요. 그러니까 나중을 대비한다를 떠나가지고 1학년을 잘 보내야만 앞으로를 성공할 수 있는 시대가 되어버린 것 같고, 그거를 먼저 짧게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다뤄야 될 것은 수상화입니다. 결국에는 본질을 놓치시면 안 돼요. 수원수투, 수상화는 많이 했으니까 수원수투를 시켜야지가 절대 아니고 수상화를 잘 해야 앞으로도 수원수투를 잘 할 수 있는 시대가 되어버린 것을 이제 어머니께서 아셔야 되고, 요것이 최근 트렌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잘 이해를 하셔야 되고, 작년까지만 해도 이렇게 두드러지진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어머니께서 요거를 좀 핵심으로 두시고 거기에 기반으로 해서 선행 스케줄을 짜시는 방향으로 하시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 말씀드릴 거는 이제 내신이에요. 본격적으로. 네, 고1 내신입니다. 고1 내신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나오는지 그리고 최근의 트렌드가 어떻고 그래서 말씀을 드릴 건데, 수학에 있어서는 사실은 이제 교육과정이 바뀌면서 특이한 문제는 소멸됐어요. 특이한 문제는 없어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이한 문제는 없습니다. 이제 컨텐츠가 거의 학교마다 비슷한데, 일단은 교육청에서 실시하는 모의고사 컨텐츠가 있습니다. 1학년 모의고사 그리고 2학년 3월 모의고사가 있는데, 교육청에서 실시하는 학생들 대상으로 뭐 6월, 9월, 11월 나눠서 실시하는 모의고사 컨텐츠가 있고, 그 다음에 EBS 컨텐츠 올림포스라는 책이 있죠. 그래서 요게 사실 컨텐츠고 학교별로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도 사실 학교별 반을 운영을 하고 있지만, 뭐 연합반도 하고 세화여고 반도 운영을 하고 있지만, 학교별로 연합반을 제가 운영을 할 수 있는 이유는 학교별로 문제가 실제로 그렇게 다르지 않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학교별로 문제를 나눠주는데 문제가 다 똑같아요. 서울고에서 나눠주는 문제가 똑같고, 서문여고에서 나눠주는 문제가 똑같고, 그리고 상문고에서 나눠주는 문제가 똑같아요. 그냥 양식만 달라요. 폰트 크기만 달라요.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이들이 이걸 결국에 대비를 해야 되는데, 일단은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거가 특이한 문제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어머니께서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제 최근에 세화 남고가 좀 난리가 났어요. 이제 그게 어머니께서 아셔야 될 거는 예외적인 사례로 취급받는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수학을 잘해 못해 기준이 막 처음 보는, 난생 처음 보는 엄청난 문제를 몇 초간 머리를 굴려가지고 답은 3번 탁.
하는 능력이 중요한 시대가 아닌데 이제 최근에 치러진 이제 세화 남고 시험이 좀 심각했던 이유가 1등급 컷이 일단 71점인가 그랬어요. 예, 아작이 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한 20문제 정도가 되는데 그 중에 절반 가까이가 킬러 문제라고 불리는 문제. 그러니까 선생님이 밤새서 문제를 만드는 거예요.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밤새서 선생님만 <laughs> 애들한테 깜짝 놀래줘야지 해가지고 했는데 애들은 다 변별당해 버렸어요. 전교생이 변별을 당해버려가지고 이제 막 찍은 애가 푼 애보다 점수가 높다 하고 아우성이 돼버리고 막 애들이 막 울고 난리가 났어요. 남자애들 웬만하면 안 울거든요. 시험 끝나고 나서 막 놀러 가고 그러지 잘 안 우는데 난리가 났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렇다가 아니고 그렇게 내면은 이제 사회적으로 지탄을 받고 욕을 먹고 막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라고 공고까지 냈어요. 학교에서 우리가 잘못했다. 우리가 잘못 냈다. 근데 다른 과목에서 더 큰 실수가 있어가지고 그게 덮어졌거든요. 사실은 지금 이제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외예요, 예외. 우리 아이가 난생 처음 보는 문제를 봐서 당황해서 나 손을 못 댔어라는 건 예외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대비해야 될 거는 변별인데 요거에 대해서 오늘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제 변별을 어떻게 하느냐, 고1 과정에서. 고1 과정에서의 변별은 일단 이렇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이들에게 처음 보는 문제를 줬을 때 변별이 안 돼요. 왜냐하면 1등급 컷이 70점이 돼버리고 찍는 애가 더 많이 맞아버리고 그러거든요. 이제 2021년 세화여고 트렌드가 사실은 이랬어요. 부교재가 있었어요. 부교재가 두꺼운 책이 있었는데 부교재에서 변형으로 냈는데 애들이 변형인 걸 못 알아봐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화장을 너무 진하게 해가지고 못 알아보는 거예요. 자기 여자친구인지 못 알아보는 거예요. 누구 그런 거거든요. 아, 내 여자친구였구나. <laughs> 네, 큰일 나겠죠. <laughs> 네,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변형을 너무 많이 해서 아예 새로운 문제가 돼버리면 오히려 변별이 안 되니까 욕을 먹으니까 어머니들 막 교무실 찾아가고 난리가 났거든요. 어떻게 문제를 이렇게 낼 수가 있냐. 우리 애가 중학교 때까지 A를 한 번도 놓치지 않고 받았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해가지고 이제 좀 트렌드가 많이 바뀌는 것이 이제 세화여고도 그렇고 소위 어렵다고 수학 어렵다라고 소문난 학교들의 트렌드가 결국에는 이제 부교재를 쓰고 부교재 또는 프린트를 쓰고 거기에서 이제 변형을 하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아이들이 기본 점수를 갖춘 상태로 시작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어머니들 생각하실 때 사실 이러거든요. 그러면은 부교재를 뭐 한 5,000번 풀어버리면은 다 100점 맞아가지고 9등급 되는 거 아니야? 전교생이 다 100점 맞아가지고. 근데 변별이 돼요. 변별이 돼요. 변형의 핵심은 변형이죠. 변형. 변형. 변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숫자를 바꾸는 게 있고, 문장을 바꾸는 게 있고, 그리고 함수 자체를 바꾸는 게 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나왔을 때 숫자를 바꿨을 때는 변형이 약하다라고 표현을 하고, 함수 자체를 바꿨을 때 2차 함수로 나오던 거를 다른 함수로 바꾼다, 뭐 유리함수라는 함수로 바꾼다든지 원으로 나왔던 거를 2차 함수로 바꾼다든지 해가지고 소재 자체를 바꿔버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아이들이 좀 어렵다고 느껴지는데 현실적으로 대부분의 아이들이 변별되는 건 요거예요. 네, 제가 앞에 영어 선생님 설명하는 거 들어보니까 애들이 글을 안 읽는데요. 예, 실제로 안 읽어요. 너무나 안 읽습니다. 제가 정말 충격을 많이 받았던 사례가 이 동네에서 강사하면서 몇몇 순간이 있는데, 애들이 진짜 많이 변별 당한 것의 예시로 2020년 서울고 기출을 하면서 그때 당시에도 학생들을 가르쳤지만 그러니까 잘하는 학생을 가르쳤어요, 객관적으로. 이제 근데 애들이 진짜 이상한 게 이제 원래 문제가 이래요. 그러니까 이게 몇 년이 지나면서 놀라운 문제를 많이 봤지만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는 이유가 이제 원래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원래 문제가 직사각형이에요. 여차여차 해가지고 도형의 이동 단원이라는 그 단원에서 2학기 중간고사로 출제가 되었었는데, 뭐 넓이를 구해라, 결론은 이렇거든요. 여차여차 해가지고 저런 그림이 나와서 저거 넓이를 구해라. 그리고 문제에는 직사각형이라고 써 있고 였는데, 이제 서울고 선생님들이 문제를 낼 때 그림을 바꾸는 게 귀찮아가지고 그림을 안 바꾸고 이거를 평행사변형으로 바꿨어요. 예, 전교생에서 손에 꼽는 아이들만 이 문제를 맞추고 전부 다 직사각형으로 봐서 다 틀렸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글을 안 읽고 그림만 봐요. 그림만 보고 어? 저번에 풀었던 거네. 몇 곱하기 몇 다 뺑 했는데 그럼 당연히 선지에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아이들이 변별을 하는 게 그러니까 중학교 때랑 좀 달라요. 중학교 때는 우리 아이들이 모두가 행복하고 선생님들이 낸 것을 열심히 수업 시간에 한 것을 공부를 하고 아이들과 같이 어울려도 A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상태냐면 변별이 안 된 상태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애들을 변별할 이유가 없거든요, 학교에서. 근데 학교에서는 이제 고등학교에서는 이래요. 상대평가를 실시한다는 이유는 아이들을 변별해야 될 의무가 선생님한테 있기 때문에 그 의무에 맞게 교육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에게 동등한 콘텐츠를 나눠주고 변형에 대한 대비는 당연히 하나도 안 시켜놓고 문제를 몽땅 변형해서 내요. 그러니까 실제로 애들이 문제를 읽으면서 수학적인 능력도 당연히 중요하고 수학적인 능력도 알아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읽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읽어야 돼요. 글을 읽어야 되는 시대가 되었는데 점점 갈수록 읽지 않습니다. 점점 갈수록 읽지 않아가지고 이게 뭔 말이에요? 라는 질문이 요즘 들어서 대다수예요. 이게 뭔 말인지 몰라요. 특히 지금 진도상으로 고1 아이들은 경우의 수를 공부하고 있거든요. 고1 제일 끝에 있는 경우의 수를 공부하는데 말을 읽고 뭔 말인지 몰라요. 그러니까 영어는 그래도 제가 이해를 하겠어요. 다른 나라 말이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말로 한글로 다 써 있는데 무슨 말인지를 몰라요. 이게 제가 국어 선생님도 아니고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돼? 무엇을 모르는 거지 대체? 정말 막막할 때가 많습니다. 예, 그런데 일단은 우리가 아이들이 해야 될 거는 뭐 난생 처음 보는 이상한 문장이 절대 아니고, 그리고 그것을 문제에서 읽고 이 부분이 바뀌었구나를 연습을 해야 되는데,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은 이제 우리 아이들이 스스로 이걸 공부를 할 수가 없어요. 스스로 할 수가 없어요. 학교 수업 열심히 따라간다고 변형 문제를 잡지 못하고, 블랙라벨을 열심히 풀어도 블랙라벨에는 원본 문제밖에 없어요. 모의고사 EBS 문제밖에 없어요. 그리고 시중에 있는 고난도 문제집을 풀어도 원본 문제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아이는 일품도 풀고 블랙라벨도 풀고 1등급 수학도 풀고 뭐도 풀고 뭐도 풀고 풀었는데 결론은 똑같은 문제만 5번 풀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거든요. 그러니까 어머니께서 경계하셔야 될 거가, 일단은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중학교 때 A 나왔다가 실제로 아이 수학 능력을 증명해주지 못해요. 실제로 객관적으로 그렇고, 두 번째로 봤을 때 넘어가기 전에 말씀드리자면은 크게는 이렇게도 봅니다. 중학교 때 A는 고등학교 올라가면 4등급이다. 4등급 안에 있는 애들 조사를 해보면은 다 A예요. 중학교 때 다 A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A를 받았다가 높은 등급을 절대 보장하지 못하고, 뭐 유리할 수는 있겠지만 전혀 좋은 상황이 아니다라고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우리 아이가 해야 될 공부는 문제를 보고 읽는 연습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는 이제 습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습관을 강조하는 강사입니다. 저는 아이들의 습관을 해야 되고, 이거는 뭐 수업을 제가 강의를 잘해가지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아이들에게 기본적으로 무엇을 해야 된다, 너는 무엇을 규칙적으로 꼬박꼬박 매일매일 해야 된다라는 것을 주지시켜주고 시스템을 돌려야만 고칠 수가 있습니다. 먼저 말씀드릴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 같이 이제 문제를 외우는 습관이 있습니다. 이게 아이들의 대부분의 공부 방법이에요. 아이들 나름의 공부 방법이에요. 문제를 외우는데 더 최악은 답을 외워요. 답 16. 근데 대형 학원이라고 하는 그 중학교 선행시키는 학원들에서 선생님이 귀찮으신 것 같아요. 자꾸 문제를 똑같은 걸 내고 복습 테스트란 미명하에 똑같은 문제 내고 똑같은 거 숙제를 내고 하다 보니까 답 16, 16 그리고 풀이 과정도 안 봐. 그러니까 얘 점수가 좋아. 그러니까 문제 없이 그냥 쑥 넘어가다가 고등학교 올라가면은 두두두두 하고 문제가 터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문제 암기, 답 암기 요거를 애초에 못하게 막으시는 시스템이 필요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 생각해야 될 건 뭐냐면은 이제 조건입니다. 조건을 뭐 제 빨간 그 표 책자에도 보시면 제가 덕지덕지 발라놓은 게 조건을 생각하는 습관이다라고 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조건을 애들이 생각을 하지 못해요. 애들이 생각을 못해요. 생각을 정말 생각이 짧고 눈앞에 있는 거 처리하기 급급하고 테스트 볼 때 막 시계 초침만 계속 보고 <laughs> 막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우리가 아이한테 시키는 교육 방법은 조건 암기입니다. 어차피 외울 거면 조건을 외워라. 조건을 외워라. 이거를 개념이라고 하고, 좀 더 이제 심화 공부, 저같이 이제 심화학습 시켜드리는 강사들은 이거를 실전 개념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너 문제를 이거를 이 문제 답 16을 외우지 말고 어떻게 외워야 되냐면은 문제를 읽으면서 단어를 외워. 단어를 이걸 쭉 읽으면서 여기에 이웃하지 않는다라는 단어가 있어라고 하면은 너는 이걸 외워. 나머지 먼저 나열 이라는 요걸 외워. 그러니까 이땐 이거 한다, 이땐 이거 한다, 이땐 이거 한다가 정리가 잘 돼 있는 아이들이 문제를 통으로 외워가지고 지난번 답 16이었는데 여자아이가 3명이었는데 4명이 되었네. 곱하기 4를 하나? 그러니까 아니고, 그러니까 원래 문제를 풀었을 때에도 요걸 중심으로 아, 이웃하지 않을 때는 나머지 먼저 나열하지 해보자. 이 부분이 4명에서 5명으로 바뀌었네 가 되는 거지. 문제를 아무리 돌려봤자 소용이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연습이 되어 있는 아이들이 이제 공부를 잘할 수밖에 없고, 이거는 스스로 정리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요즘 수학이 정말 안타깝게도 이렇게 변하고 있기 때문에 좀 도움을 받으셔가지고 정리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풀어야 될 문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풀어야 될 문제가 굉장히 많은데 강사가 해주는 역할은 효율이에요. 효율. 학원을 보내시는 이유는 효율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제 어릴 때 태권도장 보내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시간 때우러 가는 게 아니고 효율이에요, 무조건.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개념이 있고 문제들을 내가 한 가지를 배웠을 때에 여러 문제를 소화할 수 있는 거를 배우는 거를 개념이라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방학 때 정리가 되어 있어야 되고, 단원별로 이런 것들이 정리가 잘 돼 있는 아이들이 앞으로 심화학습을 했을 때에도 문제가 이상한 문제가 나오는 게 아니고 어차피 바뀌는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대비를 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학교 때 좀 공부가 아쉬웠다 하는 아이들도 올라갈 수 있는 발판이 사실은 요것이고, 공부가 잘 돼 있는 아이들도 미끄러지지 않게 하는 발판이 사실은 요겁니다. 우리 아이가 어쩌면은 그냥 암기력이 좋아서 수학을 잘한 것처럼 보인 걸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걸 좀 생각을 좀 해주시고 개념 중심의 학습을 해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거는 이제 장치입니다. 장치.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장치를 좀 고안을 해야 된다. 첫 번째로는 제가 수업을 통해서 아이들한테 학습을 할 수 있는 거는 요거 개념이에요. 개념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오답 정리를 항상 강조를 하는데, 모든 장치는 오답 정리를 위한 장치이고 아이들이 오답 정리를 안 했을 때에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 답지를 안 주는 수업들이 있어요. 선생님마다 철학이 다른 건데 저는 답지를 줘요. 답지를 주는 이유는 채점을 해라. 채점을 네가 하고 오답 정리까지 해라예요. 그리고 오답 정리를 잘 했는지 그리고 채점을 잘 했는지까지 조교들이 다 채점을 해요. 저는. 그러니까 애들 못 믿어요. 애가 뭐라 말을 했을 때 저는 믿지를 못해요. 일단 거짓말이에요, 무조건. 일단 입만 열면 거짓말. 의심부터 하고, 그러니까 유죄 추정을 하거든요. 저는 이 녀석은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어. 나한테 협상을 해, 이 녀석. 너는 거짓말을 하고 있어. 모든 걸 의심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아이들이 스스로 하도록 돕는 거예요. 저는. 그러다 보니까 채점을 하고 오답 정리를 하고 가장 중요한 건 클리닉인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수업 후 클리닉이 있고, 예, 수업 후 클리닉이 있습니다. 그래서 숙제를 완성을 하지 못했다. 숙제 완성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이게 아니에요. 나는 할 수 있는 데까지 했어. 나는 오늘 최선을 다했어. 이제 PC방에 가야지. 이제 놀러 가야지. 가 아니고 다 풀어야 돼요. 다 풀어야 돼요. 다 풀어야 돼요. 다 풀어야 되고 채점까지 다 하고 오답 정리까지 100% 해야 됩니다. 그래서 숙제를 100% 해야 된다. 100% 해야 된다. 그리고 그 다음에 당일마다 매일매일 테스트가 있는데 테스트 오답 정리 당일에 제출해야 된다. 뭐 다음에 낸다 그런 거 없거든요. 저희는 항상 다 당일에 내야 됩니다. 예, 그래서 귀가 요건이고 요거에 동의하시는 어머니들이 저한테 이제 학생들을 맡겨주시고 계세요. 그렇지 않으면 효과가 없어요, 사실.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수업 후 클리닉을 실시하고 있고 제가 별도의 연구실을 비싼 월세를 줘가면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숙제 100% 그다음 테스트 오답 정리를 기준으로 맞춰놓고 아이들을 여기에 이제 오지 말라는 취지예요, 사실은. 그래서 이제 수업 전에 다른 클리닉, 다른 시간에 와서 도움을 받아라라는 취지입니다, 사실은. 네, 그래서 수업을 하고 나서 좀 스스로 할 수 있는 아이는 당연히 100% 좋고 100% 할 수 있는 아이는 당연히 좋은데 대부분 아이는 그렇지 못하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수업을 들었을 때에 수업을 100% 이해할 수 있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수업 전에 혹은 뭐 별도의 시간을 이용해서 클리닉을 참석을 해서 매일 클리닉이기 때문에 시간이 안 맞을 수가 없어요, 사실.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그래서 클리닉에 별도로 네가 참석을 해서 질문도 다 하고 그리고 오답 정리도 하고 숙제도 하면 더 좋고 해가지고 네가 미리 준비를 해서 요거에 참석하지 말렴이라는 것이 제 큰 틀에서 수업 시스템의 취지가 되겠습니다. 예, 당연히 훌륭한 강의를 제공하는 것도 보장을 드리지만 요것이 사실은 핵심이에요. 요것이. 그래서 뭐 김종수 수학을 보내실 때 수업만 듣고 와라가 이게 저는 맞는지 모르겠어요. 그걸 원하시는 어머니들이 가끔 계시거든요. 성적으로 돌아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 시간에 그냥 차라리 유튜브를 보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 그럴 거면은 공부가 마무리되지 않은 공부를 할 바에는 차라리 공부를 안 한 거랑 똑같은데 무얼 하려고 공부를 하는 건지 솔직히 좀 의문이고, 제대로 공부를 하기 위해서 이 시스템에 100% 적응을 하기 위해서 아이들을 이제 저한테 100% 맡겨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요거를 방학 때 거친 아이들과 방학 때 거치지 않은 아이들, 다른 좀 시스템이 개판인 학원에서 다니는 아이들은 내신반에서 달라요. 이제 저희 아이들은 쉬는 시간에 자질 않아요. 쉬는 시간에, 그러니까 딱 두 가지예요. 쉬는 시간에 핸드폰을 하는 아이가 거의 없어요. 핸드폰을 하는 아이들은 신규생이에요. 100%. 100% 어제 오네, 100% 일주일 전에 오네. 그러다가 적응 못하고 나가요. 너무 할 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은 핸드폰을 하지 않고 쉬는 시간에 집에 빨리 가려고 테스트 오답 정리를 하고 있어요. 조교쌤 붙잡고 멱살 잡고 이거 빨리 알려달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맞거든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압축적인 4시간이라는 시간을 잘 보내야지, 쉬는 시간 뭐 한 두 번, 세 번 정도 있다고 쳤을 때 합치면 벌써 30분이에요. 그것도 그 시간 값어치게 보내야 되는데 의미 없이 보내는 거 쉰다는 명분하에 그건 좀 별론 것 같고, 그래서 열심히 해서 공부를 할 수 있는 그 엉덩이 붙이고 앉을 수 있는 능력까지 기르는 것이 이번 방학의 핵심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런 시스템을 사용을 해서 아이들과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머니께서 방학 때 뭐 무엇을 가르친다도 있지만 어떻게 우리 아이를 공부를 시켜야겠다까지 관심을 좀 가져줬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그 가르치는 컨텐츠에 대한 말씀은 예전 설명회를 들었는데 제가 학원에 요청을 해가지고 그 유튜브에 공개로 돌려놨어요. 그러니까 검색을 하셔도 그냥 나오거든요. 반포 세움에서. 그래서 수원 수상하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는 예전 영상을 봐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